할렐루야. 오늘은 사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예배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오늘은 최동규 권사님 가정에서 찬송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다 같이 매일의 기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와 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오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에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 날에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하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짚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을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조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짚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짚이 있을 때와 같이 그 날의 일을 그 날에 마치리라 하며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는 아멘.
오늘 예배 헌신에 참여해 주신 우리 최동규 권사님 가정, 최동규 권사님, 또 조혜경 집사님, 또 어머니 이영숙 권사님, 우리 자녀 최다인, 최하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가 드디어 바로와 대면하게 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인데, 저는 본문을 보면서 두 가지로 집중하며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당당히 전하는 모세와 아론의 모습입니다. 우리 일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여러분, 바로 앞에서 당당하게 말하는 모세와 아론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치 남한테 꽂은 돈 있을 때 그 꽂은 돈 달라는 것처럼 내 돈 내놓으라고 그런 식으로 오늘 모세와 아론은 바로에게 당당하게 자기 백성을 놔달라고 이렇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당시 분위기상 사실 이런 말이 가당키나 하겠습니까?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의 신분이고 또 애굽에게 철저하게 지배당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노예 신분인 주제에 바로 앞에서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뭐 요구할 수 있는 형편이 아니죠. 감히 애굽에 저항했다가는 가차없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살벌한 상황입니다. 사실 모세가 끝까지 바로 왕 앞에 가기를 거부했던 이유가 뭐겠습니까? 다른 게 아니잖아요. 바로 앞에 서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놔달라는 말은 사실은 죽음을 각오한 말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모세의 모습을 보니까 그런 두려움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긴장한 모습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 무엇이 이렇게 모세로 하여금 담대하게 했을까? 바로 그것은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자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인해서 이 모세는 세상 그 누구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그 전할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모세와 아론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가 바로 이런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오늘날을 살아가는 많은 신앙인들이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을 신뢰하면서도 나보다 강한 자 앞에서는 한없이 약해져가는 모습을 볼 때가 많다는 것이죠. 학교에 가면 믿지 않는 선배 앞에서, 또 단체에 소속되면 그 다수의 힘 앞에서, 또 직장에 가면 상관이나 어떤 분위기의 압도적인 힘 앞에서, 또 사회 곳곳에 여전히 기독교인이 설 수 없는 그런 상황들 앞에서 우리는 크리스천임을 말하지 못하고 또 할 말도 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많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오늘 바로 왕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달라고 요구를 해도 사실 그 결과는 불보듯 뻔합니다. 바로가 순순히 그 백성을 놔줄 리가 없죠. 그러나 모세와 아론은 담대하게 하나님의 명하신 말씀을 그대로 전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믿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무시하고 반대하는 세상과의 싸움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어떤 한 사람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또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면 가장 먼저 부딪히는 것이 가족과 친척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그 사람이 그 가족과 친척 가운데 어떤 약자의 위치에 있다면 아마 그로 말미암아 말할 수 없는 핍박과 박해를 받게 됩니다. 실제로 예전에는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도 가족에게 구타를 당하는 일 얼마나 많았습니까? 부모님께 매맞으면서 교회 다녔던 분들 많잖아요. 그런 핍박 가운데서도 결국에는 부모님을 다 예수 믿게 하고 또 온 가족 다 전도하고 또 신앙의 가문을 일으킨 그런 놀라운 간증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즘은 그런 일이 별로 없다는 것이죠. 오히려 예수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다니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지금은 조그만 핍박과 박해에도 신앙을 포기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 줄 모릅니다. 신앙보다는 가족을 선택하고 친구를 선택하고 또 직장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과 현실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제가 고등학교 학생 때만 해도 여름방학 때 이제 보충 수업이 있는데, 문제는 이 보충 수업이 늘 이 중고등부 여름 수련회와 겹친다는 겁니다. 그런데 방학 전에 아예 담임 선생님 미리 선전포고를 해요. 어, 이번 보충 수업 빠지면 안 된다. 어, 교회 수련회 그런 거 없다. 어, 빠지면 혼나는 줄 알아라. 이렇게 아주 엄포를 놓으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선생님 말씀을 어기고 교회 수련회를 다녀오곤 했습니다. 물론 혼날 각오를 하고 다녀오는 것이죠. 근데 감사하게도 개학식하고 가면 아무 일 없이 그렇게 지나갈 때가 더 많았습니다. 요즘엔 여러분 그럴 일이 없어요. 예전에는 일부러 자녀들 이런 수련회에 참석하라고 가족 휴가도 조정하고 또 공부 일정도 조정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여름 수련회보다는 학원이 먼저고 공부가 먼저입니다. 믿는 집 자녀인데도 그래요. 잘 보내주지 않습니다. 이박 삼일 교회 수련회 가면 성적이 엄청 떨어지는 줄 알고 걱정이 되셔서 못 보내주십니다. 물론 여러 상황들이 있겠죠. 하지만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한다면서 은혜 받는 일에도 보내지 못하는 믿음이라면 과연 그 믿음은 하나님께 내 자녀를 맡긴 믿음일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염려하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자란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과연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학원도 학교도 성적도 이겨내지 못한 그런 아이들이 세상의 그런 무서운 직장에서 또 상사 앞에서 자신의 밥줄이 걸린 그런 생계 문제 앞에서 과연 자신이 믿는 그 하나님을 당당히 밝히고 세상에서 믿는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와 아론이 바로왕 앞에 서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대언하는 일, 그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에요. 세상과의 싸움입니다. 바로가 하나님을 알 리도 없고 또 알지도 못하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그런 말을 했다는 것조차도 인정하지 않을 뿐더러 바로는 하나님 그 자체를 무시했을 겁니다. 바로 왕은 여호와라는 유일신이 있다면 이제까지 너희들이 이렇게 고생했겠느냐 생각했을 것이고, 설령 있다고 치더라도 그 여호와 신이 자신이 믿는 애굽의 신들보다 못한 신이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모세의 말이 들어 먹힐 리가 없는 겁니다. 오히려 모세가 바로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건 사실 어찌 보면 참 무의미한 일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모세와 아론은 그런 무의미한 일일지라도 또 혹은 죽음을 각오한 일이라 할지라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신들 배후에 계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말하게 하시고 또 그 하나님께서 담대하게 그 어떤 권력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그 능력을 그들에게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그들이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 또 다음 세대들이 이 믿음을 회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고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서야 한다는 것이죠. 사실은 우리가 세상과 싸우는 게 아니죠. 여러분, 우리를 붙잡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세상과 싸우는 겁니다. 마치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 선포했던 그 말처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여러분, 우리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싸움입니다. 여러분, 세상 누구가 감히 하나님을 상대할 수 있겠어요? 모세와 아론은 알고 있는 겁니다. 바로를 향해서 주저함 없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이 말은, 이 상황은, 이 싸움은 바로 자신과 바로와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과 바로와의 싸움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싸움의 끝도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일 이후에 모세와 아론이 이제 바로왕 앞에서 담대하게 서서 이스라엘 백성을 놔달라고 말했다가 도리어 이스라엘 백성이 더 많은 괴로움을 당하게 되지만, 그러나 우리가 결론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방이고 그리고 승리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예수 믿는 크리스찬들이 세상에서 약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에게 연약한 신으로 인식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기독교가 많이 위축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조차도 위축된 것은 아니죠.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그리고 역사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믿고 있다라는 그 그리스도인의 자존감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말씀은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전한 말씀이에요. 그 말씀 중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내 백성을 보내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럼 내 백성을 보내라. 사실 이 바로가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여러분, 지금까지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 백성이요, 내 노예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와서 그 백성들은 너의 노예가 아니라 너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이렇게 선포해 버린 것이죠. 그럼 바로가 이 모세의 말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일지 뻔하지 않겠습니까? 내 백성? 내 백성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모세, 지금 착각을 해도 한참 착각을 하는 것 같은데 이스라엘 백성은 내 백성이야, 내 노예야. 그러니까 저렇게 애굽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일하는 거 아니겠어? 보면 몰라? 이런 식으로 아마 모세의 말을 무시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말한 이 내 백성이란 말은 얼마나 위대하고 축복된 말인지를 모릅니다. 여러분, 모세가 바로 앞에서 애굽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 내 백성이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아둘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애굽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또 자신을 섬기길 원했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이스라엘 백성을 바로 왕의 백성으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오늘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바로에게 다시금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이 이것을 우리의 시대에 잘 적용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의 백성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현실은 공중 권세를 잡은 사단의 지배 아래 있는 것 같고 또 우리는 그의 권세 아래 힘없이 그렇게 끌려다니는 삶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지만 또 세상에서 당당하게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싶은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때가 많죠. 마치 사단에게 굴복당하고 사단에게 끌려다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지 사단의 백성인지 사실 분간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죠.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우리 스스로 믿음의 정체성을 바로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믿음의 정체성을 분명히 세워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린 예수님의 핏값을 지불하고 사단의 권세에서 자유케 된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사단이 우리를 어찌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사단의 결박과 속임에 갇혀 사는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개야, 넌 내 백성이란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넌 내 자녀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죄와 유혹에 넘어져서 실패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자신의 백성이 아니라고 하신 적이 없으시며 단 한 번도 우리를 남의 백성으로 밀어내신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내 백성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아멘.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그의 하나님의 나라에 소유된 백성들임을 우리가 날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정체성 우리가 굳게 믿고 오늘도 세상의 어떤 권력과 힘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담대히 전하고 또 선포하고 또 내가 믿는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하면서도 나보다 강한 자 앞에서는 한없이 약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은 아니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주님, 세상의 권세자들 앞에서도 전혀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을 대언하는 모세와 아론의 모습을 보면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당당한 자존감에 대해 깊이 묵상해 봅니다. 인생 최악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존감을 지켜내며 세상 가운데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택하시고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 백성 삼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원의 은총과 자유함과 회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성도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 걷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날마다 기쁨의 예배, 주님과 신나는 동행을 통해서 경건의 일과를 세우고 성령 충만하며 성도의 영화가 나타나는 삶을 살기 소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위에, 특별히 오늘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예배하는 최동규 권사님, 조혜경 집사님 네 분, 사랑하는 자녀 다인이 하늘이, 그리고 어머님 이용숙 권사님, 이들 모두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